8분으로 여러분의 관점을 바꿔드릴 마케팅 책 한 권을 읽어드리는 시간, 8분의 기적 마북다방의 김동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대통령의 카피라이터로 유명하신 정철 선생님이 쓰신 책입니다. 당신이 쓰는 모든 글이 카피다라는 카피책. 저자인 정철 선생님은 대통령의 카피라이터, 사람이 먼저다 라고 하는 카피를 쓰신 분이고요. 2016년도에 쓴 책이에요. 시간이 좀 지난 책이지만 요즘 시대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요소들이 되게 많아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죄송한데 이거 휴지 좀 땀 좀 닦아야 되겠는데? 예전에 광고 문구라는 것은 광고 대행사의 카피라이터들이 대부분 썼습니다. 하지만 요즘 시대가 좀 변해서 모두가 마케터이고 그래서 모두가 카피라이터가 되어야 되는, 즉 사람들에게 제품을 파는 그런 팔리는 문구를 써야 할 일이 너나 할 것 없이 많아졌다라는, 제 생각엔 마케팅 한다는 사람은 모두가 카피라이터가 되어야 되는 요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나 비비크림도 바르고 왔어. 자신의 브랜드에 써먹을 만한 실전 문구들을 만드는 노하우들이 이 책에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첫 번째 챕터에서는 이런 얘기를 해요. 1. 글자로 그림을 그리십시오. 예를 드는 카피가 이런 거예요. 용인의 집 사고 남은 돈으로 아내 차 뽑아줬다. 그냥 저렴하다는 얘기를 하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카피를 쓰면 훨씬 더 소비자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소비자들이 쉽게 이 카피 문구를 사랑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세요. 구체적인 카피는 소비자에게 많은 생각, 깊은 생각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생각이라는 것을 하지 않아도 그냥 그림이 보인다라는 거죠. 물론 소비자 스스로도 이런 생각을 할 수는 있습니다. 분양가가 5천만 원 싸다? 집사람 차 바꿀 때 됐는데 이참에 용인으로 집 옮기고 새 차 뽑아줘야 되겠다. 조금 멀지만 새 집에 새 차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으니 훨씬 낫는 장사일 거야 라는 생각까지 카피라이터가 한 줄의 문구로 다 해주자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소비자들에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카피를 써야 된다. 말과 글 가지고 장난을 치십시오 라면서 엄숙주의와 결별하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장난을 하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이 챕터에서는 말장난을 흔히 언어유희라는 고상한 말로 포장해 신분을 격상시키려 애쓰지만 나는 그냥 말장난이라는 말이 좋습니다. 그런 글을 쓸 때는 정말 장난하듯 쓰기 때문입니다. 우리말을 주재료로 요리를 만드는 카피라이터라면 이 재미있는 장난 또는 놀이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예시를 들어주시고 있어요. 넌 못해, 넌 못할 거야, 넌 못할 줄 알았어.
가슴에 못을 박는 말입니다. 못은 가슴이 아니라 벽에 박는 물건입니다. 라는 예시를 들고 있습니다. 말장난으로 재미를 주면서도 의미가 결코 가볍지 않은 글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사실 말장난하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 시대에서는 말장난만 잘해도 좋은 카피가 될 수 있고 좋은 광고 문구가 될 수 있다라는. 아니, 편하게 하셔도 돼요. 7장에서는 반복하고 나열하십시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 가는 길에 육교 난간에 길게 붙은 표를 봤는데 그게 아직까지도 머릿속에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뭐였냐면 산산산 나무나무 나무였다고 합니다. 충격이고 감탄이었다고 하시네요. 아, 글을 이렇게도 쓸 수가 있구나. 주어 술어 제대로 갖추지도 않고도 글이 되는구나. 그래서 까까머리 중학생이었던 정철 선생님이 그거에 굉장히 영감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보통 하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두 줄로 간결하게 표현할 수 있으면 그렇게 좋지만 길어지게 쓸 바에는 이렇게 좀 반복적으로 나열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소개해드릴 챕터는 9장입니다. 도둑질을 권장함, 경찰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라는 챕터입니다. 무슨 얘기냐? 카피는 자기가 혼자 막 이렇게 만들어내고 생각하는 것도 좋지만 과감하게 남의 것을 훔쳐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법정에 피고인으로 설 염려만 없다면 뭐든 좋습니다. 훔쳐와서 아이디어의 재료로 사용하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방하고 패러디하십시오. 법전, 역사, 문학, 노래, 책, 연극, 영화, 전설, 속담, 격언, 논문, 개그, 드라마, 만화, 뉴스, 광고, 그림, 사진, 조각, 아니 화장실에 붙은 낙서도 좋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시대에 사람들이 모두 주목하고 있는 이슈들을 가지고서 자신의 광고 문구, 자신의 브랜드의 카피로 한번 써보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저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 갈게요. 이제 두 챕터 남았어. 13챕터에서는 이런 얘기를 해요. 제품을 향해 달려가는 광고, 죽 써서 강아지 주지 마십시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광고 카피를 쓸 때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는 카피를 만들되 광고와 제품을 이어주는 고리가 카피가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었던 게, 이게 좀 나이 많은 사람 인증하는 걸 수도 있지만 예전에 따봉이라는
따봉!
이 제품의 브랜드를 기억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다 따봉만 기억하지. 광고는 아는데 제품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그 광고는 정말 빵점입니다. 여기서는 무기징역값이라고 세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광고는 제품을 향해 달려가야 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광고와 제품을 이어주는 고리 하나쯤은 있어줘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계세요.
저는 좀 되게 유치하다고 생각했지만 기억 속에 확실히 남는 그런 광고였는데 BHC 광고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항상 끝날 때 뭘로 끝나냐면
전지현 씨 BHC.
전지현 씨가 얼마나 많은 광고를 찍어요. 근데 전지현 씨가 나오는 광고 중에 브랜드가 기억나는 건 그렇게 많지 않으실 겁니다. 저는 이런 고리를 꼭 가지고 가야 된다. 예, 저는 이 말씀에 굉장히 동의하고 있습니다. 조명이 있으니까 덥구나. 제가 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19챕터입니다. 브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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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nd name에서 아이디어를 찾으라는 얘기를 하고 계세요. 누군가 묻습니다. 요즘 가장 인상 깊은 광고가 뭐죠? 눈에 띄는 카피가 뭐죠? 라는 질문을 본인이 받으셨대요. 그 질문에 기다렸다는 듯이 대답을 했는데 그게 뭔지 혹시 아십니까? 결혼의 듀오였습니다. 이 카피만 봐도 브랜드가 뭔지, 카피가 전하려는 내용이 무엇인지, 카피를 쓴 회사가 어딘지까지도 다 기억을 한다는 거죠. 이 5글자 속에 brand name과 그 브랜드가 무슨 일을 하는지 눌러 담아 있고 그래야 명쾌하게 전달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 대한 얘기는 오늘 여기까지 다 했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요. 첫 번째, 글자로 그림을 그리십시오. 두 번째는 말장난을 하자. 세 번째, 반복하고 나열하라. 네 번째, 카피 도둑질을 하자. 다섯 번째, 제품을 향해 달려가는 카피를 쓰셔야 된다. 여섯 번째, brand name에서 카피를 찾아야 된다라는 이런 7가지의 팁들을 제가 이 책에서 오늘 선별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의 모든 마케터가 카피라이터가 된 요즘입니다. 모든 마케터들이 골머리 썩지 않고 먹히는 카피, 잘 팔리는 광고 문구를 만들어야 되는 요즘이죠. 그 지름길이 있는 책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린 정철 선생님의 카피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8분의 기적 마북다방 세 번째 시간 정철 선생님의 카피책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